자, 이거를 일단 이렇게 세팅하고 헤어스타일. 아, 원하는 헤어가 없다. 한쪽 머리가 길어요. 이런 스타일이거든, 백발로. 이거 좌우 반전 없나? 근데 눈이 중간은 약간 뭐랄까 넓은데 끝에 가면 되게 얇거든. 야, 전혀 아브렐슈드 같지가 않아. 어, 화난다. 피부색도 안 맞네. 피부가 윤기가 없어요. 아브렐슈드는 약간 삐까번쩍 하거든요. 그리고 피부 색상이 요 정도면 괜찮나? 아, 이거 답 없네 진짜. 일단 이거는 이렇게 외형 결정을 하겠습니다. 뭐야?
마법의 대륙 로엔델. 로엔델의 신린들은 모두 성인식을 치르며 선조의 영혼을 계승받는다. 그리고 성인식을 맞이한 너는 그곳에서 나 엔비스카의 영혼을 계승받게 되었다. 악마의 방해만 아니었더라면 몽환의 악마 아브렐슈드는 나의 영혼을 강탈하여 그 힘을 이용해 로엔델을 멸망시키려 했다. <laughs> 아브렐슈드! 우리의 여왕 아제나님께서 아브렐슈드와 전투를 치르셨지만 아브렐슈드는 사라졌다.
처음 듣는 내용. 진짜로.
로엔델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겪게 되었지. 하지만 너는 포기하지 않았다. 악마에 맞서 로엔델과 나의 영혼을 지켜내어 주었지. 오래도록 찾고 있었다. 시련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일을.
지금 말하고 있는 애가 누구야, 근데?
두려움 없이 적에게 맞설 수 있는 일을. 이제 운명은 이어졌으니 빛을 향해 나아가거라, 전승자여.
엠비스카? 엠비스카가 누구예요? 아, 고대 대마법사? 아, 그래가지고 영혼 얘기가 나온 거구나. 아, 체험하기. 야, 시원시원하다. 이 기본 공격하는 거 보이세요? 이 귓방맹이를 아래에서부터 위로 그냥 팍 쳐올리네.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요. 스태프 들고 왜 왼손으로 하는 거임? 아니, 스태프 들고 왼손으로 귓방맹이를 쳐올리네. 오. 야, 뭐야. 그래도 화려한데요? 바람, 전기. 야, 멀리까지 나가네. 헐, 뭐야 이거. 이동기 보셨어요? 아덱만 차 있으면 점멸을 계속 쓸 수 있네. 플래시를 최대 3번. 와, 이동기 개좋다 진짜. 그러니까 스페이스바까지 점멸을 섞어 쓰잖아요? 그러면 4번이에요. 4번. 지금 다 찼죠? 스페이스바, X, X, X. 그럼 스페이스바 3번, 아니 3초 있다가 또 나와요. 이동기 개사기 캐릭이에요. 이거 보니까. 이거 근데 속전속결 가야겠다. 야, 너무 좋아.